명진 씨.
오자마자 마이크를 채우네요.
아, 명진 씨 잘 지내셨나요?
네, 잘 지내고 있습니다.
저희가 오늘 명진 씨의 실제 삶을 한번 좀 담아보고 싶은데 혹시 가능할까요?
제 실제 삶이요? 제 실제 삶을 궁금해하는 분들이 있나요? 느낌이 장마라 야외 촬영 못해가지고.
통일 와이파이 팬분들을 위한 이렇게 좀 서비스 특별편 같은 거죠?
그럼 오늘은 제가 제 방송도 하고 잠도 자고 저 일상을 보여줄 수 있는 스튜디오를 공개하는 그런 촬영인가요?
네, 근데 혹시 저희가 가장 친하게 지내시는 친구분이나 지인분을 이렇게 소개해주는 내 친구를
네. 네. 네네. 제 친구를 예, 소개시켜주는 느낌.
명진 씨 스튜디오에서 같이 이렇게 인터뷰를 한번 진행을 해보려고 합니다.
아, 제가 엠씨가 돼가지고.
네네네.
그럼 일단 제가 전화를 일단 해봐야 될 것 같거든요. 아, 알았어. 어. 일단 이 친구는 오늘 일한다고 그러거든요. 제가 다른 친구 좀 알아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 알았어. 어. 이 친구는 시간 된다고 그러거든요.
그 친구분을 집으로 초대를 하시고 저희가 한번 통일 와이파이
네. 예. 예. 모친소, 탱친소 한번 할까요?
내 친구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예, 예.
그러면 한번 가보시죠.
안녕하세요. 오늘 통일 와이파이 특별편 찍게 되었습니다. 오늘은 제 유튜브 촬영하듯이 제 가장 친한 친구이자 동료이자 사장님이자 예, 뭐 많아요, 수식어가. 그분을 모시고 촬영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장님, 명호씨. 제 친구 어렵게 비 오는데 모셨고요. 처음 통일 와이파이에 나왔으니까 인사 부탁드릴게요.
음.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북한이탈주민. 저는 이천이 년에 한국에 왔고요. 현재는 세금 내고 있는 대한민국의 청년입니다.
세
그래서 이름은 박용호입니다.
와, 박수 한번 갈까요? 박용호. 오늘 이렇게 탈북 청년을 모셨고요. 저는 탈북 유튜버로 지금 살고 있잖아요. 이때까지 무슨 일을 했고 또 무슨 실패도 했고 지금은 무슨 일을 하는지를 이렇게 좀 적나라하게 얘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한국에 와서 다양한 일을 한 건 아니고요. 저 푸드트럭과 밥차 위주로 하고 있고요. 뭐 아직 푸드트럭을 하는 사람들이 많지는 않잖아요. 특히나 이제 북한이탈 주민이 많지도 않고 제가 그만두면 아무도 없어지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이 자리 열심히 지키도록 하겠습니다.
이 탈북 청년이 다 해당되는 내용이겠지만 한국에 오다 보면 어려운 여러 어려운 점들 있잖아요.
음. 제 개인적으로 되게 힘들었던 게 한국에는 어쨌든 학연지연이라는 게 있잖아요.
어, 있죠.
학연지연이라는 게 있어서 어떤 일을 할 때 뭔가 도움을 청할 때가 있고, 그러니까 도움을 받을 때가 있고, 뭔가 같이 의견을 나누고 뭔가 이렇게 좀 이런 게 있는데 처음 시작할 때 그런 게 되게 없었어요. 조언을 받는다, 멘토라고 있어야 되나요? 멘토가 없으니까 그게 조금 힘들었어요.
음, 멘토. 저도 이게 공감이 되는 게 이제 한국에 딱 오면 저희가 친척이 있는 게 아니잖아요. 뭐 친척이나 아니면 예를 들어 뭐 그 흔한 동네 형, 뭐 고향 친구 이런 오래된 벗들이 일선에서 일을 하면 뭐 물어볼 수도 있고 조언 구할 수 있는데 가족이나 친구, 친척 이런 게 없으니까 아예 그냥 맨땅 헤딩 느낌으로 시작해야 되니까 그런 게 저도 힘들었거든요.
그쵸. 음, 맞아.
그런 부분은. 그래서 그건 누구나 우리 탈북민이면 누구나 다 힘든 부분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됩니다.
맞아요.
네, 지금 저희 촬영도 통일 와이파이고 통일부에서 지금 촬영이 이루어지고 있는데 통일 혹시 뭐 준비한다거나 아니면 뭐 통일에 대한 그런 키워드가 나왔을 때 혹시 뭐 생각되는 거나 편하게 한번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개인적으로 통일을 바라고 해야 된다라고 생각하는 사람 입장으로서 지금 당장 제가 할 수 있는 게 없잖아요. 돈이 많아서 기부를 한다던가 뭐 단체에 어떤 소속되어 있어서 막 뭔가 활동할 수 있는 그런 여건은 안 되고요. 만약에 통일이 돼서 이렇게 넘어오면 너는 한국에 와서 잘 먹고 잘 살았, 음, 잘 살았는데 그것만 했니라고 물어보면 전 적어도 그 얘기는 해주고 싶어요. 너희들이 배가 고프고 힘들 때 적어도 난 여기 와서 나도 내 나름대로 고생을 많이 했고 내 일을 해서 내가 너희들한테 지금 해줄 수 있는 건 밥을 충분히 사줄 수 있고 술 한잔 사줄 수 있는 능력이 된다라고 얘기해주고 싶어요.
공부를 하던 일을 하던 각자 위치에서 열심히 해서 이제 나중에 좋은 세상 왔을 때 그 친구들에게 우리가 뭔가 밥을 한 끼 사주던 우리의 인생 내기를 해주던
네. 그럼요. 뭔가 다 통일을 하면 너무 크게 거대하게 생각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뭐 각자가 좀 생각이 나름 다르겠지만 적어도 뭔가를 할 수 있는 게 뭘까, 내 위치에서 작게 시작을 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요즘 좀 시끄럽잖아요. 하늘에 뭐 날리고 또 어느 분은 뭐 그 개구리인가 해가지고 또 넘어가고 어쨌건 그 탈북민 한 개인으로서 저도 살고 있지만 좀 이렇게 이슈가 되고 있잖아요.
음,
요즘 좀 지금 이미지 좀 많이 좀 안 좋아졌고 아무래도 이런 건 저희가 신경을 쓰고 싶지 않아도 써야 될 그런 부분인데 <clears throat> 역시 이런 거는 좀 조심스럽게 어떻게 생각하나 어떤 느낌인가를 물어보고 싶네요.
음. 정치와 개인의 주민을 좀 북한이탈 주민 따로 좀 생각을 했으면 좋겠어요.
네.
정치는 정치인 거고 사람은 사람인 건데 그거를 통틀어서 북한이탈 주민은 다 이래라는 생각을 좀 버렸으면 좋겠어요.
일단 지금 제가 제일 하고 싶은 거는 샤워를 하고 싶거든요.
음.
그래서 갑자기 훅 들어갈게요. 통일이 되면 가장 하고 싶은 게 뭘까요?
네. 딱 통일이 되면 일단 제가 살던 고향 마을에 한번 가보고 싶어요. 그리고 그 안에서 제가 뭐를 할 수 있는지 한번 고민해 볼 것 같아요.
제가 살던 집이나 학교가 얼마나 변했을지, 그리고 제가 알던 사람들이 아직 살고 있는지, 얼마나 변했는지, 얼마나 그대로인지 이런 식으로 가보고 싶긴 해요, 저도.
음. 아, 맞아요. 음. 제 옆집에 그 누나가 살았어요.
네.
네, 그래서 또 그 누나가 또 어떻게 여기를 넘어왔는지 아니면 아직 살고 있는지 뭐 무사한지 안녕한지도 궁금하고.
아, 누나가 나와야지 여기서. 네. 네. 있는지.
그렇죠?
누나가 되게 예뻤나 봐요.
<laughs> 근데 피디님, 이 우리 오늘 컨텐츠가 내 친서 뭐 그런 거 아니에요?
네, 그럼 다음 질문 갈게요.
<laughs> 예, 예, 오늘 이렇게 내 친소잖아요.
해볼게요. 네.
그래서 갑자기 제가 궁금한 게 박영호 사장님께는 제가 어떤 친구인지 이걸 물어보고 싶네요.
음. 음. 처음에는 선배 만났을 때, 어, 그냥 북한이탈 주민이구나 라고 그냥 딱 끝났는데, 이렇게 알고 보면 볼수록 되게 양파 같은, 네, 그런 매력을 가지고 있어요.
음. 얼굴, 얼굴이 동그랗다는 얘기예요?
아, 아니에요. 까면 깔수록 이제 매력이 많아서 너무 좋아요. 그래서, 네.
그래서 아무래도 제가 뭐 유튜브 활동도 하고 랩도 하고 어쨌든 미디어에 많이 비춰지는데 어떤 식으로 방송을 하거나 어떤 식으로 좀 이렇게 이 미디어에 비춰주면 좋을까?
네. 네. 이제 대중에 뭔가 이렇게 계속 나오고 끊임없이 나오고 있고 좋은 영향을 좀 끼쳤으면 좋겠어요. 예를 들면 북한이탈 주민은 어렵고 뭔가 힘들고 우리가 돌봐야 되고 도움을 줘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을 좀 많이 하시는 분들이 있는 것 같아요.
네. 음. 음.
좀 형이 저보다는 많이 매체에 나가고 또 뭔가 이 유튜브라는 걸 계속 하고 있잖아요. 그 할 때 좀 뭔가 너무 밝은 모습도 좋지만 형의 뭔가 그런 것도 계속 끊임없이 보여주면 이미지 편견이나 이런 게 많이 벗겨지지 않을까 싶어요.
음.
형 유튜브 보면 댓글 보면 뭐 재밌어요, 뭐 편견이 원래 있었는데 뭐 없어져 이런 사람 되게 많아요.
그쵸.
그런 반응이 너무 좋아요. 그래서 앞으로 좀 그런 걸 꾸준히 좀 해줬으면은 어떨까 싶어요. 또 한 명으로 정말 이 한반도 대한민국을 밝게 빛냈으면 좋겠습니다.
한 명으로요?
네.
찍다 보니까 너무 말을 잘하는 것 같아요.
네.
혹시 뭐 유튜브 노리는 건가?
아, 아닙니다. 저는 절대 그런 생각 없고요. 왜냐면 저도 제가 하는 일이 또 해야 되고 바빠서 잠 잘 시간이 없어서 뭐 이렇게 할 시간이 없어요.
네. 여러분께 제 평상시 진짜 노출하지 않는 저에게 저희 스튜디오도 이렇게 뭐 노출하고 이렇게 앉아가지고 이렇게 지금 친구 모셔가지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절대 밖에 비가 와서 제가 이렇게 찍고 있는 거 아니에요.
음.
나라, 정혁, 소율 그분들도 각자 찍어서 여러분께 찾아가는 시간을 꼭 갖도록 하겠습니다. 피디님, 그 날짜 혹시 픽스 됐나요? Nope. 네, 이렇게 여러분과 만나서 이야기하고 오랜만에 얼굴 봐서 좋았거든요. 영상 재밌었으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려요. 제발. 통일 가자!
가자!
<laughs> 가자! 그래서 제가 진짜 이거는 진짜 고백하는 건데 제가 그래서 일부러 살 찌운 거예요.
음.
우리 영호 사장님은 말랐으니까 밥 먹었냐 이런 얘기가 나오지 난 딱 봐도 밥 먹은 느낌이잖아요.
네.
그래서 일부러 살을 찌우는 거예요.